분은 먹었을 거예요.
아 진짜?
정말로.
그리고 오빠는 많이 먹긴 하는데 약간 이런 거예요.
아 약간 대식가.
아, 먹으면 안 되는데 하면서 먹는 스타일이에요.
아, 그래.
<laughs> 그래서 아, 냉면도 먹으면 안 되는데 소연아 너 먹을 거야? 그러면 왜 먹게? 그러면은 아, 그럼 같이 나눠 먹자 이렇게 해서 시켜서 혼자 다 먹고 <laughs> 미안해 내가 다 먹었다 하나 더 시켜줄게.
아.
<laughs> 하나 더 시켜서 또 먹어.
겁나 먹고
아, 이거 미안해는 뭐.
검색도 얼마나 야무지게 저희 고민도 안 하고 그냥 이리로 가자 절로 가자 그러면 다
어.
믿고 믿고 무조건
평타 이상 맛있는 부산에 촬영 갈 때마다 얘만 믿고
아.
너무 너무.
갔어요 진짜.
거의 동물적인 감각으로 찾는구나.
맛집 서칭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하는구나.
좋아요, 좋아해요.
아, 진짜.
그러면 맛집 서치할 때 기준으로 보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네.
예를 들어 뭐 평점이랄지 아니면
이거 빨리 먹어야겠다. <laughs> 제가 <laughs> 이거 남은 거 보검이나 얘한테 뺏길 것 같아갖고.
야 거의
더 있어요, 더 있어요.
<laughs> 저 자식이 좀.
와 근데 진짜.